어, 이 정수리 냄새 누구 거지? 그래서 개밥 쉰내가 나는데. 선배.
응? 난 진짜 그런 거 안 키워, 진짜. 나 머리 세 번씩 감아, 하루에.
저 이사님, 잠시만요.
뭐야?
문빈 씨, 괜찮아요?
아이, 장난이 심하네. 나 머리 감은 지 일주일도 안 됐는데.
자, 사랑하는 코코아 가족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았고 정시 퇴근합시다. 문빈 씨 한 것도 없으면서 퇴근만 기다린 것 같네요.
네.
<laughs> 솔직한 친구예요.
예인 씨 한 거 없지만 고생 많았어요.
감사해요. 이사님은 퇴근 안 하세요?
아, 저는 사리 수리 좀 끝내놓고요.
컴퓨터 좀 그만 끌어안고 계시고 연애 같은 걸 하세요. 아니, 그러다가 쉰되고 환갑되고 칠순되고 그러다가 세월 가는 거예요. 뭐 뜻대로 아, 안 되겠지만.
말씀을 저렇게 하셔.
아, 대표님 얼마 전에 소개팅한 여자랑 연락이 안 돼서 심사가 뒤틀려 있다나 어땠다나 아, 알잖아요. 그럼 저희 먼저 들어갈게요.
예, 들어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고생하셨습니다.
파이팅!
수고하세요.
파이팅! 아, 배고파.
다 된 건가? 사리야, 안녕.
안녕하세요, 이사님. 멋있는 김민교님. 우리 서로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그래?
마약 탐지견이야 뭐야. 왜 이렇게 킁킁대. 또 무슨 구린내라도 나?
아니요, 그 반대.
아?
저 이사님 정수리 냄새 좀 맡고 올게요.
안 돼. 차라리 방사능 폐기물로 공기놀이 하는 게 더 안전할 수도 있어. 위험하다니까.
지금이 기회예요.
죽고 싶어?
아예 안 죽어요. 어... 음, 이건 마치 이른 새벽 후리지아 꽃잎에 맺힌 아침 이슬의 청초하고도 sweet한 향기. 어, 이사님 혹시 퐁퐁 말고 샴푸 쓰세요?
네.
어머, 어머! 이거 겉만 이렇고 안에 퐁퐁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아님, 샴푸임.
어머, 어머, 어머.
와,
아니 웬일이에요? 샴푸로 머리를 다 감으시고? 여기다가 린스까지 하면 완전 금상첨화! 진짜 린스다! 어머, 어머, 미안해. 내가 나도 너무 놀라가지고.
이거 이거 이사님 혹시 여자친구 생기셨어요?
어? 뭐 뭐야 이 반응?
에이, 설마. 어, 뭐야?
사귄다기보다는 아직까지는 서로 알아가는 단계.
뭘 알아? 뭘 알아?
어제도 밤새 얘기 나눴어요.
밤새요?
아, 뭐 좋은 일 있어. 누가 뭐 로또라도 맞았어요?
대표님, 로또 붙은 것보다 더 적은 확률의 기적이 일어났어요.
뭔데, 뭔데?
글쎄요, 김민교 이사님 여친 생겼대요.
와! 나 몰라, 몰라. 대박. 에이, 이제 에이, 누굴 바보로 하네, 이제. 진짜야? 김민교 이사님, 진짜 사귀시는 거 맞아요?
썸 뭐 그런, 그치, 뭐 썸 그런 관계지.
자자자자자. 뭐 하시는 분인데? 어? 몇 살인데?
그냥 좀 어려.
어려? 어려?
근데요, 제가 좀 추리를 해보자면은 혹시 그분 판교 사시는 분 아니에요?
예.
왠지 아담하실 것 같고 이사님처럼 집안에 있는 거 좋아하죠?
예, 아담하고 집순이.
와, 진짜 연분이다. 너무 잘 만나셨다. 어, 대표님! 이사님 여자친구 진짜 잘 만나신 것 같아요. 대표님 너무 기쁘시죠?
<laughs> 그럼요, 그럼요. 이런 형사가 어디 있습니까? <laughs>
내가 너를 위해서 새로 이름을 만들었는데 사라 어때?
사라, 마음에 들어요. 난 이제 당신의 사라예요. 멋있는 김민교의 사라. 이사님 손은 부드러워요. 이사님이 좋아할 만한 노래를 들려드릴게요.
나 진짜 너만 바라볼게.
정말이죠? 저도 민교 씨만 쳐다볼 거랍니다.
김민교 씨.
예?
여기.
아, 음식 배달 왔습니다.
어? 저요?
네, 맛있게 드세요.
시키셨나? 봐도 돼요? 또 시켰어요? 민교 씨, 건강을 위해 후르츠 파이 대신 채소를 드세요. 그럼 더 멋있어질 거예요. 사라가? 헉! 잠깐만, 혹시 그분 이름이 사라?
오, 뭔데 진짜?
로맨틱하다. 진짜 나도 이런 거 해주고 싶다.
너무 재밌겠다.
에이, 어린애도 아니시고 참.
문빈 씨.
네?
밥풀을 왜 떼요? 이따 저녁에 먹을 건데.
아, 그런 줄도 모르고. 맛있게 드세요.
어? 근데 지금 이사님 옷에 포인트 하나만 더 있으면 진짜 멋있을 것 같은데.
아.
뭐요?
이거 한번 해보실래요?
<laughs> 이렇게요?
느낌이 다른데요? 네, 세련됐어요.
그럼 이것도 한번 해보실래요? 짠! 마스크팩.
어, 아니, 저는 괜찮은데.
모름지기 피부 좋은 남자가 요즘에 인기예요.
아, 아니, 저 괜찮은데.
네. 어, 말하시면 안 돼요.
아, 예.
이러고 계셔야 돼요.
<laughs> 원래 이렇게 해요?
원래는 이렇게 늘, 늘려야 되는데 한번 늘려볼까요?
하나, 하나, 둘, 셋. 됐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땡겨드려요?
네.
아, 민교 이사님 얼굴에서 완전 광 나는데요?
진짜요?
네.
다들 약속한 대로 끝나고 맥주 한 잔?
오,
오케이. Let's go.
이사님도 가실 거죠?
저도요?
네. 노가리 먹으면서 노가리나 까요. 여친 얘기도 좀 해주시고.
어, 좋다. 같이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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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저리 안 꺼지니 이 잡것들아?
잡것? 누구야?
나다.
아니?
내 멋있는 남친 민교에게서 다들 떨어지셈. 처맞기 싫으면.
어? 나 남친?
사리 남친이 이사님.
무슨 소리야? 사리는 그냥 도어락인데 무슨 소리야?
그쵸?
그래.
사리가 아니라 살아요.
에?
응? 그냥 도어락 사리가 아니라 감정을 주입한 나만의 사리라고요.
이사님 미쳤어요?
농담이시죠, 이사님?
암튼 못생긴 것들이 의심은 많다니까. 찌찌.
여기 어디서 못생겼대?
브이포 벤데타상 이세영. 목소리 삑사리 지예은.
나 삑사리 안 나거든?
깔창 덕후 꼬꼬마 예원.
어, 언니.
김민교 너도 똑같아 이 새끼야. 나만 쳐다본다며. 근데 딴 기집애들이랑 술을 마시러 가? 아 빡친다. 이 바람둥이 난봉꾼 자식아.
와, 말하는 것 좀 봐.
아니, 참.
아유 아이고 아유 재수 씨 미안해요. 잠시만요. 아이고 내 이럴 줄 알았다니까. 하다 하다가 도어락이랑 썸을 타니.
애프터 실패남 권혁수.
애프터 실패남? 이런 싸가지 없는. 이참에 아예 뜯어야 되겠다 이거. 응? 응?
전기감전 무한모드 작동.
잘못했어요.
어이 젊은이 신사답게 행동해.
그래 그만해. 다들 보고만 있어요.
아니.
자, 대표님 괜찮아요? 아, 괜찮아, 괜찮아. 심호흡, 심호흡. 아...
사리야. 사리야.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긴 꿈을 꿨나 봐요. 누군가가 저를 멋있다고 좋아해주는 그런 꿈을.
찾다 최유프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